야, 여기 부천역인데 이렇게 멋지게 바뀌었네. 예? 이 바닥이 지금 저 마루를 깔았는지, 예? 나무로 된 마루로다가 어마어마하게 넓게 깔았네요. 여기 보니까. 예? 나 오늘 이렇게 된 거 처음 봤네. 음? 야, 부천역이 지금 그 역사가 이마트 역사가 들어와 가지고 지금 여기는 서울에 있는 웬만한 그 역사보다도 더 큽니다. 어? 그리고 역 주변에는 옛날에 그저 로얄 쇼핑인데 뭐 이름이 바뀌었을 거예요. 그러고 저쪽에 그 잼존 프라자라고 저게 해태 쇼핑이었는데 건물이 저게 처음 들어왔을 때 저게 저 높이였어요. 저게 지금 한 거의 30층? 30층 정도 되는 높이인데, 응? 야, 진짜. 에이, 옛날에 저기 저 로얄 쇼핑 그 전화박스, 공중전화박스 앞에서 애들, 우리 친구들 86년도에, 그 토요일날 6시면은 무조건 만나는 걸로 했던 생각이 납니다. 그때는 뭐 통신 대책이 별로 없어가지고, 그 자리에 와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은 애들 왔어요. 그래서 오는 애들 대충 모이면은 저쪽 뒤쪽으로 국민은행 그 뒤쪽으로 그 밴댕이 골목이 있는데 거기 뭐 한 3,000원에 밴댕이 한 사라 정도 주고, 닭염통은 1,000원. 음? 그래갖고 뭐 돈도 없으니까 십시일반 돈 걷어서 소주 한 잔씩 기울이던 생각이 납니다. 86년도, 87년도 친구들 그저 군대 갈 무렵에, 예? 야, 이렇게 또 옛 추억을 더듬어 봤습니다.